가자, 우영. 우리 다시 친구가 되는 거다. 아, 그래. 가자. 어. 정말로 놀랐다 럽자. 잡혀가지고 얼마 끝에 모르더니 저는 상상 못했었구만. 아무리 봐도 노력했다 하자 저는 모르겠지만 얼마 노렸을 거야. 존중. 얼마 끝으로 얼마 끝에 존중했는지 존중답게 얼마 쌓아놓은 말씀겠지. 존중. 존중으로 얼마까지 살아나든 노력을 될 수 없을 거야. 상관없을까? 울트라이슈! 전화 말도 모르겠지만 난 존중으로 싸워야겠어. 정말 너로 걸 럽자. 얼마 전에 모르겠지만 상사 나하든 믿을 수가 없을 거야. 난 자나도 모르겠지만 상상 나하든 난 노력적으로 상대해주겠어. 두고 봐, 럽자. 네가 얼마 전에 나하든 노력적인 정전사 나하든 어쩔 수가 없을 거야. 다만 이제 정정당당하게 존중으로 존중답게 싸워보자고. 난 정정당당심과 중준적으로 존중답게 싸우고 말겠어. 간다! 그래, 얼마든지 상대해주지. 열심히 지켜보자고. 이때 별 뭐라도 밖에 안 했으니까 열심히 지키면 돼. 열심히 지켜라. 네.